아, 잠깐만, 저 노바 챙겨야 돼, 참.
어, 제가 노바 넣을까요? 프리드 사 스택이요.
그래야 될 것 같은데? 저 이거, 이거 의지가 아직 쿨이어가지고.
네, 제가 노바 들고 갈게요.
네네, 저 노바 이번에 못 쓸 것 같아요.
네.
무려 만렙 노바.
나이스.
나이스.
그래봤자 칠 분, 육 분인가?
<laughs>
네, 오 대 들어갈게요.
저 오 스택 찍었습니다.
그럼 갑니다.
고고고고고고고.
네.
바로 썸바 렛츠고.
네, 썸바 같고요.
우와, 렉 왜 이래.
슬슬 해도 하면 될라나?
Sniping이요?
스나이핑.
어.
와, 피 많이 깐다.
어, 삼분의 일 봤어. 동시에 날라와요?
카리아인이야?
옆에서?
해도 받았구나.
아야.
오케이.
아이고.
씨, 미친 거 아니야?
얘 어디 갔어? 왠지 위에서, 어, 뭐야.
준철이 안, 어, 어,
어.
검객.
오케이, 흡혈 화살했고, 이제.
개사기.
배, 칼 베요?
어, 왼쪽 끝에서 검기.
궁궁궁. 궁에 스나이프. 궁에 sniping. 어우 씨.
와, 선 넘네.
아, 이건 진짜, 이거는 좀 에반데?
와.
오씨.
염병을 하세요, 이씨.
Sniping, sniping.
Sniping!
Sniping.
어. 아씨.
이거 다음 극딜 언제죠? 저?
Sniping.
이, 이십팔 분.
와, 아이고야.
이 분 극딜로 가나요? 저?
이팔, 이팔구공 아닌가?
이십팔 분, 이십팔 분, 이십팔 분.
그럼 시드링 바꿀게요. 오케이.
이십팔 분에 제 bind 걸게요.
아, 나 스나이핑.
네.
네.
Sniping, sniping.
스나이핑.
뭐야, 나 미라주 언제 이렇게 까였냐?
어씨.
아, 자, 자꾸 밀리네, 파컷.
아, 난리 났다, 씨.
점프!
점프! 이렇게 찍고.
Sniping, sniping.
점프라니까 날아다니.
Sniping이.
스나이핑.
어, 씨.
점프가 아니라 날아다니시는데요, 다들.
저 십 초 남았어요.
<laughs>
블링크. <laughs> 아,
저 십 초요.
자,
아, 아파라.
아니, 이게 왜 맞아? 저 on이요?
bind 갑니다.
On이요? On이요?
Bind 걸었어요.
네. 네.
씨, 몇 개를 쓰-, 쏘는 거야?
에픽 어드벤처 드렸어요.
와, 근데 이 분 삼십 초 만에 반피 까네요.
스나이핑.
Sniping이요.
아이고.
<laughs> 벽에 붙어서.
이 패.
어씨, 세 마리 나와요? 세 마리 나와요, 이제.
이 패, 이 패. 하나 맞고 지우고.
벽에서 붙어서 하니까 너무 좋은데, 이거?
Sniping!
스나이핑.
<laughs> 저, 저 벽에 붙어서 하니까 너무, 너무 좋아요, 지금.
개사기 스킬.
봄,
뭐야? 야.
이거요.
Sniping
오, sniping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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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요.
자
저 조디악 레이 on이요.
왼쪽 구체.
온이에요?
왼쪽 구체.
그럼 그럼 지 오 쉣. 쓰실 거예요?
어, 써볼까요?
쓰세요.
어 sniping.
Sniping.
아 씨.
어.
죽었나?
아이고.
이거, 이거 끝나고?
어, 검기.
쿵쿵쿵쿵쿵.
잠깐만.
이거 기, 제- 맞아주려나?
시드 링 바꿔야 돼. 시드 링 바꿔야 돼.
아 쓰죠. 어차피 쿨 때문에.
네, 써볼게요.
Sniping이요?
Sniping. 아 씨.
아이고, 맞았네.
지랄 났네.
아, 살, 아! 맨날 이때 조디악 쓰면 죽더라고요.
카라이아인 왼쪽에서 와요.
구체 구체 날라와요. 옆 왼 어 씨 구체 두 개나 있네 씨.
와, 이, 이데카 연속 죽었다.
멀리.
어 스나 sniping.
와, 개 아파.
어 씨.
야이씨.
아파.
한번 해야겠다.
Sniping. 나 저 나 죽을 뻔했다.
오, 이걸 흡혈화살이.
이십육 분에
이걸 흡혈화살이 살려?
이십육 분에 제 라이온님 bind에 극딜.
이십육 분.
네.
네.
이십육 분이요?
네, 이십육 분이요.
아이고 씨.
네.
오케이, 저 on.
구체. 아 씨. 어.
이, 이 초, 일 초 bind 넣었어요?
네.
Bind 걸렸고요.
네 구체 조심하세요.
수명님은 극딜 아닙니다. 어, 슈몽님 피. 오케이.
와, 잠깐만.
염병 몇, 몇 마리야 저거?
어 씨.
Sniping이요?
아, 이거.
어 씨.
<laughs> 저 구석딜 보여요, 지금? <laughs> 저 구석딜. 개 좋아.
구석 딜이 아니라 구석 널뛰기
Sniping이요?
어 sniping. 어 아이고.
아닌가요? 저 구석 널뛰기 같은데?
어 씨.
아, 잡몹 너무 많다.
가운데 저거 있어요.
Sniping!
Sniping.
Sniping.
아파라.
가운데 fountain.
Sniping이요.
어우 씨. 아 이거 숙이면 안 되지. Sniping. 어우 씨.
어, sniping 한 번
야
와, 계속 쏘네.
더.
와 씨.
검기요?
검기.
응?
원기 받아라. 잠깐만. 아 맞다.
<laughs> 나 언제까지 벽에 붙어 있어야 돼?
Sniping이요.
Sniping.
<laughs> 나 언제까지 벽에 붙어 있어야 되냐, 이거?
어딨어? 힐. 오케이, 안 됐고. 쿨이었고. 씨, 뭔 구석에다 meteor 맞았네.
너무 아파.
이십사 분에 썸바 극딜.
오케이. 아 씨.
아, 야, 봐봐. 이십사 분 썸바 극딜.
저도 저도 다음 끝까지 기다릴게요. 저도 그냥.
네. 어,
검기.
응.
검기요.
경기. 잠깐만, 십오 초를 버텨야 돼. 오 초만 더 버티면 돼.
와, 개 아파. 저 on, on, on. Sniping이요?
오케이, 저도 이제 온.
저 on이에요, on. 검기.
궁, 궁. 쌈바 겁니다. 걸었습니다.
이번에
예뽕
아, 그걸 안
잡을라나?
뜯고.
이건 무조건 잡겠네요.
잡았어, 잡았어. 아씨.
아, 아파라.
에픽 어드벤처까지 딱. 오, 깔끔.
아. 오, 좋았어.
아, 뭐가 안 나온 것 같은데.
아, 강화물만 나왔어, 이거.
분명 육 분 컷은 맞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죠?
육 분 컷 나왔어요, 육 분 컷.
그러게요. 육 분 오 초 전분 찍혔는데.
저만 오늘 너무 평화롭게 잡았어. 저 오늘 영상 올릴 건데 이거 진짜 평화롭게 가거든요, 저.
<laughs>
벌써 널뛰기 하시니까 그렇죠. <laughs>
<laughs> 저 맨 오른쪽 구석에 <laughs> 뽀뽀디라니까 그 뭐냐, 그 sniping도 안
널뛰기.
어.
맞고 카리아인도 안 맞고.